빼.
아, 배나.
왜?
근데 이거 런치 타임이 딱 세 시까지인데.
어.
음, 진짜.
어, 서, 설마 아빠는 아니겠지? 맞아, 네 아빠야.
봐봐.
어? 한 적 없어?
다 똑같아. 런치 타임이라고 점심시간 끝나면은
어. 가, 가격이 비싸죠?
올, 확 올라가지. 봐봐. 봐봐.
어? 그냥 가자.
만 사천팔백 원인데, 어?
어.
만 사천팔백 원인데 오후 타임으로 들어 넘어가면은
어.
비싸지.
비싸져 버려.
어.
어, 나 솔직히 이거 사육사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.
그럼, 이- 그러면 그냥 뭐 짜장면 먹자. 대신 배달. 난가.
배달시켜 먹은 거 맛 없잖아.
아니, 많이 있나?
맛있어?
어. 나 엄마처럼 나도 가기 싫어. 엄마 저번에 시킨 것처럼.
지금 짜장면 시켜줘? 이문동 짜장면 한번 찾아볼까? 음, 중국집.
저는 지금 한 시민이 소방관의 도움 없이 화재를 진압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이문동 중국집이 안 뜨네. 아, 뜬다. 어?
이젠 소방관이 필요 없겠는데요.
그 유명한? 한국애대?
아빠가 이번에 좀 많이 오버했지?
이건 비싼 데 아니야?
대신 맛있는 거 사줄게. 피자 먹을래? 다 먹고 나면 멕시코 요리도 먹으러 가자.
빈.
그 다음엔
우리가 맨날 시먹는 있잖아.
그리고 브리또도 먹어야겠다. 그 다음엔 아이스크림 먹자.
거의 별로던데.
얘들아, 사실 아빤 지금 당장 타코가 먹고 싶어. 우리 동네에서 타코를 처음 만든 가게를 알거든.